테스나는 경기도 평택시에 위치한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 업체입니다. 테스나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오공 퍼센트 하락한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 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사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 일 오십이, 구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 일 백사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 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테스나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이 점 팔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만 주를 순매도하였고, 기관은 십칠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십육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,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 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 점 일이 퍼센트에서 약 칠 점 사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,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약 팔 점 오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약 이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칠십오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삼백삼십팔억 대비 약 오백십삼 점 칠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오백사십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삼십삼억 대비 약 천칠백이십구 점 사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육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사백칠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사십일억 대비 약 천이백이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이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
테스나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칠 점 삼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백삼십사 점 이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십사 점 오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삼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팔 점 팔사 퍼센트, 알오이는 십칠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.
테스나의 시가총액은 삼천사백육십일억 천이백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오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구십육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천칠십오억 팔천사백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팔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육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오백사십억 육천이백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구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구십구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사백칠십일억 육천육백삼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 위, 그외 기타 전문, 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테스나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